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한 시 삼십칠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어저께죠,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정도 하고 지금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저께 라이브 방송에 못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을 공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영상을, 히든 종목을 공개하기 전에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음, 사실 여기 보게 되면 가입, 그러니까 멤버십 가입이 저는 활성화를 했는데요. 이 멤버십 가입을 하더라도 안 하신 분들하고 차이가 현재는 없습니다. 네, 제가 이거 활성화를 할 때도 차이점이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렇음에도, 그렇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가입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이분들한테 그래도 혜택을 좀 드려야겠다. 어, 이렇게 좀 저는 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혜택이라 하는 게 어떤 거냐? 뭐 더 좋은 종목을 공개하거나 이런 게 절대 아닙니다. 네. 어, 그 혜택은 어떤 것이냐고 하면은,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 달에 두 번 정도, 뭐 앞으로는 더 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은 그 라이브 방송에 못 들어오시더라도 녹방을 볼 수 있게끔 음, 하려고 합니다. 네. 사실 라이브 방송에는 제가 히든 종목을 공개하기 때문에 어, 언젠가는 막으려고 했거든요. 네. 그래서 요번에, 그러니까 이제 이월 달부터죠. 이월 달부터 어, 깝, 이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한테 혜택을, 그래도 혜택이라는 걸 좀 드리기 위해서 라이브 방송에 못 들어오셔도 이 라이브 방송을 녹화본을 이제 제가 요 커뮤니티 여기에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네. 그러면 회원분, 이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렇게 클릭을 해서 어, 녹화 방송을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오늘까지, 그러니까 일월 달까지죠. 일월 달까지는 못 들어오신 분들한테 다 제가 우선은 볼 수 있게끔 지금 현재 커뮤니티 안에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일월 이십일 수요일 라이브 방송, 네, 올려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올려드렸으니까요. 어, 누구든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게 보시면 제가 뭐 종목들이라든지 히든 종목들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이렇게, 네, 히든 종목을 영상으로 해서 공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히든 종목이 뭐였냐면 이 코오롱인더였습니다. 네. 자, 코오롱인더 이 종목 설명은 여러분 라이브 방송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선은 이 종목은 크게 수소 관련, 그리고 타이어 관련, 그리고 놀, 놀러부폰, 이 필름 관련 요 세 가지에도 엮여 있어요. 우선 수소는 수소차, 그죠? 그리고 타이어는 뭘까요? 요새 타이어, 자, 자동차, 완성 자동차 관련된 이슈가 많죠. 자율주행, 이차전지, 수소, 그죠? 당연히 타이어가 빠지면 안 되죠. 네. 그래서 타이어 관련 섹터로도 해당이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핸드폰 또는 티비 관련 그 놀러부품 필름 관련 섹터로도 엮여 있습니다. 네. 그거 외에도 많은 섹터에 엮여 있긴 하지만 오늘은 그 세 가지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이 코오롱인더를 히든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어, 추천 이 종목의 매수가는 사만 삼천 원, 사만 원 요 사이에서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미국 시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내일 장 초반에는 아마 갭상승을 출발할 수도 있어요. 어, 출발을 하더라도 오늘 고가가 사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사만 사천삼백 원 이상에서는 매수하지 말자. 되도록이면. 네. 최소한, 최소한, 최소한 여기까지 눌리거나 아니면 오늘 종가까지 더 눌리거나 그 밑으로 더 눌리면 그때 매수하자. 네. 좀 이 구간까지 몸, 안, 눌림이 없이 진짜 오늘 고가까지만 오게 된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고가 부분 사만 삼천사백 원에서는 뭐 우선 분할로 매수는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서 다 매수하시는 게 아닙니다. 절대 여기서 매수를 하셨다면 그 밑에 뭐 사만 이천 원 구간도 있잖아요. 또는 사만 천 원 또는 사만 원 구간대도 있습니다. 구간이 많이 열려 있기 때문에 우선 지수 폭락이 나와야 여기까지 떨어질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지만, 네, 그죠? 어쨌든 어떤 이슈가 발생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여유 자금은 좀 약간 분할로 좀 연, 매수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코오롱인더 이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으니까 이 종목을 같이 한번 매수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히든 종목에 관련 녹방은 이제 이월 달부터는 이제 멤버십에 가입하신 분들한테만 오픈을 한다. 대신 라이브 방송에 들어오시면 확인이 다 가능합니다. 네, 거기 같이 라이브 방송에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 멤버십 가입 이거 중요치 않아요. 사실 라이브 방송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진심은 <laughs> 라이브 방송 때 지금도 어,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있는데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더 많은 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저랑 같이 어, 말씀도 나누고 음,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히든 종목 코오롱인더 매매 전략 잘 세우셔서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 매매 영상이 여러분 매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십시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